네, 바자입니다. 네, 20일 만에 청약이죠. 세크입니다. 엑스레이 검사 장비 관련 종목이고, 1일차 18,000건 정도 들어왔고요. 균등이 8.20이고 일반 20, 증거금은 470억 들어왔습니다. 4월 28일 상장이고 대출기간이 길죠. 4일이고 최소시장은 50주입니다. 수요예측은 양호했는데 확약은 많지 않고 유통비율이 좀 많죠. 환매 청구가 없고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지난번에 신청했던 LK캠이 한 87,000건 들어왔더라고요. 한 9만 건 들어온다 그러면은 균등은 1.67이고요. 12만 건 들어오면은 균등은 1.25죠. 운이 좋으면은 두 주까지 잘하면 받을 수 있을 듯 보여지고, 증거금 한 2조 들어오면은 1350만원 비례한주가, 3조 들어오면 한 2천만원 정도 하죠. 이 정도 들어오면은 한 15,000원이니까 21,000원 위에서 매도해야 되고요. 1350만원 정도면 한 19,000원 정도에 매도를 해야 됩니다. 환불이 좀 길다 보니까 21,000원이면은 6,000원이 올라야 되는데 한 40% 정도 올라야 되죠. 네, 남 좋은 일만 시킬 수 있는 그런 <laughs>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 일단 이쪽 정도라 그러면은 배정 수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리 큰 재미는 없을 것 같고, 어제 미장이 밀렸는데 지수는 조금 올랐죠. 2470이고요. 최근에 한 세 번 정도 끊어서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 한 2% 정도 익절인 것 같고요. 정확히 계산 안 해봤어요. 네, 코덱스 200 매수한 거죠. 미국에서 뭐 안 좋은 관세 관련 안 좋은 뉴스가 나와가지고 지수가 크게 밀릴 수도 있고, 하여튼 좀 아슬아슬한 순간인 것 같고요. 지수 관련해서는 추가로 당분간은 매수할 생각 없고요. 저 정도 지수에서는 기존에 들고 있는 것도 좀 많기 때문에. 하여간 일단 뭐 세크는 한 3조 정도 들어오면은 비례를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할지 말지를. 이 정도 한 2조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냥 할 거고, 어차피 균등은 다 할 거고요. 간만에 청약이고 종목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